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차 있나 집 있나 이런 헛소리를 하지 마라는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약간 쉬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조금 목소리가 좀 자연스럽지 못하더라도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때 올렸던 영상이 그 김미경 강사가 매우 옛날이죠. 그때 영상을 제가 그때 올렸던 건데 아마 이때 영상이 82년 김지영 세대가 이제 결혼할 때쯤이에요. 제 기억에는. 이때부터 대한민국 여성분들의 그 과도한 요구가 이때부터 저는 시작됐다고 보이거든요. 아까 영상에도 다른 분이 본인 나름대로 이제 찾아보니까 2010년대부터 이거 된 것 같다. 물론 그 전에 없었던 건 아니지만 이게 너무 이제 가버린 거죠. 아마 제가 볼 때도 82년 김지영 때부터 이게 심해졌어요. 자, 첫 번째 댓글을 보겠습니다. 웃긴 게 본인들은 남자 절반도 안 되는 월급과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재산을 가지고도 어떻게 그렇게 면접관 모드로 고자세의 오만한 태도로 남자를 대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한국 20대나 30대 여자들이 남자한테 얼토당토 않는 기준과 잣대를 들이대는 것을 비유하자면 연봉 3천도 못 주는 영세한 기업이 신입사원을 뽑을 때 서울 명문대 출신 고급 자격증 취득자가 아니면 우리 회사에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특히 이제 소개팅 했을 때 후기들 중에 보면 자기가 이제 면접당했다라는 그런 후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사연 하나 좀 가져왔습니다. 여교사 소개팅 후기, 블라에 있는 글이고요. 블라에서 유독 까이는 직업 중 하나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선입견 없이 만나보자 해서 일단 만나봄. 본인 나이는 31, 상대방은 33, 이자가 더 나이가 많네요. 중학교 교사. 외모는 나쁘지 않았는데 좀 날카롭게 생김. 결론적으로 힘들었던 만남이었는데 얘기를 하던 중 기억나는 쎄했던 부분들은 1. 직장인이랑은 만날 생각이 없었는데 훈훈하다고 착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왔다고 함. 아, 딱 교사란 직업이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위대한 직업인가? 여교사가? 직장인 아니면, 이 말이 그거잖아요. 뭐 전문직이나 아니면 뭐 사업하는 돈 많은 사람 아니면 나 정도 여교사면 안 만나는데 훈훈하고 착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왔다. 이걸 어떻게 사람 면전 앞에서 이야기를 해요? 일종의 보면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나 같은 여교사를 못 만나. 내가 너 만나주는 거 영광으로 알아. 요따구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요따구 마인드 가지는 것까지는 존중합니다. 개인의 자유니까. 하지만 상대방 앞에서 소개팅에서 이딴 말을 한다는 거는요.
진짜 건방을 떨어도 너무 건방을 뜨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죠. 기본 매너가 없는 여자죠. 자, 2번. 연봉이랑 복지를 물어보더니 생각보다 좋은 조건이 아니신 것 같다고 함. 연봉은 6천이 좀 안 되고 복지는 그냥 저냥 뭐 이런가 봐요. 뭐 근데 아니 연봉이랑 복지가 한번 물어볼 수는 있다 쳐요. 그래. 소개팅이니까. 결혼을 전제한. 근데 그게 뭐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꼭 소개팅 나온 남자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냥 자기 혼자 마음속에서 계산하면 되지. 직접 이야기를 했대요. 이거 꼭 면접 보는 거죠. 정상적인 마인드를 가진 여성이면 이러지는 않죠. 물어볼 수는 있다고 봐요. 소개팅이니까. 결혼을 전제한. 그러면 머리 안에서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지. 이걸 왜 상대방 기분 나쁘게 이렇게 하는지. 그러니까 지금 여교사들 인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결정사 이런 거를 보면 그게 직업에 그게 나오거든요. 나오다가 나오는데 오랫동안 여교사가 1등이었어요. 부동의 1등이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떨어졌어요. 여교사들이 이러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소문이 난 거예요. 3. 부모님이 지방 사신다는 얘기를 듣고 표정이 많이 굳어짐. 좋은 거 아닌가? 그 뒤로 본가엔 얼마나 자주 내려가냐? 은퇴하셨냐? 노후 준비는 다 되셨냐 등등을 물어봄. 진짜 대단하네요. 이것들 말고도 잘 안 맞는 부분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자리가 편하지 않았습니다. 애프터는 따로 하진 않았는데 주선자를 통해서 상대방이 내가 연락하면 만나볼 의향이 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만나볼 의향이 있다. 참 공주님 나셨습니다. 나이 33세. 참 여교사라는 직업이 그렇게 대단한가? 요즘은 교사 직업이 저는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요즘 초등학교 일어나는 일이 이게 이제는 지금 초등학교지만 몇 년만 더 지나면 이제 중학교도 난리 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버티지 못하는 선생님들 많을 거고 아마 여교사들이 결혼한 이후에 많이 그만둘 겁니다. 지금 옛날의 교사분들보다 지금 교사가 난이도가 특히 높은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일어나는 일련의 일들을 보면 아이들도 문제가 있지만은 학부모들의 민원이 그리 많대요. 그리고 학부모들이 걸핏하면 법적으로 막 고소고발하고 막 이런가 봐요. 그래서 학교 교사 옛날처럼 그렇게 인기 있는 직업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직업으로 아마 좀 많이 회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차 있냐 집 있냐 이렇게 묻는 여자들은 애초에 남자한테는 관심이 없고 그저 당신들 주머니에 돈만 보고 온 여자라는 걸 명심하세요.
이런 부류의 여자를 만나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영혼마저 갈아먹고 버려질 거라는 걸 말해주려고 한마디 던지고 갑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살자라고 하셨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 20여 년 전인가 그때도 여자들 서로 약속이라도 한 듯이 소개팅이든 선이든 차 있냐 집 있냐 이 질문을 해대더군요. 저도 직접 경험한 당사자로서 그런 질문을 들으면 정말 기분 나쁩니다. 할부로 대출로 사지 않고서는 30대 역시 차, 집 없는 게 당연한 겁니다. 오히려 돈을 한참 모아야 할 시기에 차 있으면 돈을 못 모읍니다. 차가 돈 먹는 하마예요. 차에 목매다는 남자도 그렇고 사람을 차로 평가하는 여자도 정신 차려야 할 듯합니다. 차로 사람 가리면서 급낮은 자기 수준을 보여주는 거죠 라고 하셨습니다. 진짜 우리나라가 이게 잘못된 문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차로 가지고 등급을 매기잖아요. 일본이라든가 유럽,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사는 나라들 같은 경우도 경차 엄청나게 많이 타요. 오히려 경차 우리나라보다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차로 이렇게 등급 나누는 게 이게 좋은 문화는 아닌데 하여튼 우리나라가 더 심한 것 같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큰 차를 좋아하죠. 큰 차가 아무래도 좀 있어 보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결코 좋은 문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여자들이 차 있는 여자들 별로 없잖아요. 아니 본인들은 차도 없으면서 특히 뚜벅이들이 이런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물어보고, 그리고 이거와 관련되어서 뭐 연구라든가 뭐 설문조사가 있는가 한번 찾아보니까 최근 거는 없고요. 2012년도에 이런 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카 쉐어링 업체 그린카에서 2012년도에 2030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왔냐? 여성의 75%는 차 없는 남성과의 만남이 꺼려진다. 이렇게 이제 응답을 한 거예요. 남자 같은 경우는 35%만이 차 없는 여성과의 만남이 꺼려진다. 이렇게 이제 응답을 했기 때문에 여성들이 차 없는 남자에 대해서 하여튼 매력을 많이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대한민국 남자 힘들어요. 돈도 벌어야 되고 집도 마련해야 되고 차도 사야 되고, 차도 뭐 요즘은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아반떼 밑으로는 뭐 남자로도 안 본다면서요. 매력 못 느낀다면서요. 최소한 뭐 그랜저 이상은 돼야 되지 그딴 이야기 한답니다. 그러면 남자들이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차도 비싼 거 사야 되고 집도 준비해야 되고. 아유, 진짜 대한민국 남자들 제가 볼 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차라리 진짜 결혼 안 하든지 국제 결혼하는 게 훨씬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괜찮은 여성이 있는데 너무 적어요. 너무 적어. 자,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화가 나는 게 뭐냐면요. 사회 출발은 여성이 더 빠른데 돈은 왜 남자가 당연하다는 듯 많이 모아야 한다고들 이구동성인지 너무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저는 그렇게 봐요.
뭐 어머니, 즉 지금 현재 결혼하는 세대의 어머니들도 좀 그런 마인드가 있고요. 지금 현재 2030 여자들도 보면 남자들한테 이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본인들한테 유리하기 위해서 남자한테 계속 압박을 하는 거예요. 남자면 당연히 그 정도 해야 된다. 남자가 여자한테 배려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그때보다는 윗세대지만 저도 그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게 제 밑에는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제가 관찰하다 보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남자들한테 너무 무거운 짐을 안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제가 봐도 합리적이지도 않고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그리고 다음 댓글에 보면 암탉이 울어서 나라 망하게 생겼네요 정말이라는 글이 있었고, 그 밑에 제 댓글이 이미 망했는데요 이렇게 나왔고, 또 다른 분의 댓글에도 암탉이 울어서 망한 나라라고 하셨어요. 저의 솔직한 심정은 지금 이미 늦었다고 봅니다. 되돌리기는 힘들어요. 이게 가속력이 붙었고 뭐 국가라든가 사회라든가 언론이라든가 뭐 미디어라든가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는데 브레이크가 전혀 안 걸리고 있어요. 어디까지 가는지 그냥 끝까지 가보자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5년만 딱 가잖아요. 5년, 10년 딱 가면 이거는 이제 멈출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한민국이 아마 전 세계 최초의 암탉이 굴어서 망한 최초의 나라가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것이 아마 인류한테 큰 교훈을 안겨줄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탈조선 하겠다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어렵죠. 탈조선 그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닙니다만은 일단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현상 자체가 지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 현상은 좀 당연한 것 같아요. 그만큼 어떤 지금 현재의 삶도 힘들지만 대한민국 나라 꼬라지가 돌아가는 걸 보면 뭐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정도야 버틸 것 같은데 20년, 30년, 40년 뒤에 이 나라가 정말 온전할지, 견딜 수 있을지, 이 구조가 유지가 될 수 있을지 걱정하는 분들이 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에 10년 보고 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 보통 이제 한국을 떠야 되겠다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분들도 나타나고 있고요. 통계적으로도 나옵니다. 당연한 현상인 것 같고, 저도 요즘에는 원래는 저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몇 번 제가 초창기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떠날 생각이 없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무서워요. 한국이 무너지는 게 너무 빠른 것 같아서, 특히 이제 저는 출산율 보면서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출산율이라는 거는 어떻게 본다면 대한민국의 어떤 모든 것을 나타낸 결과물이라고 보는데 이 결과물이 끝없는 추락을 하니까 무서워요. 소름이 돋아요. 당장 10년만 제가 있다가 뭐 죽을 거면 관계없죠. 근데 저도 뭐 이제 그래도 한 40년은 더 살 것 같은데, 뭐 짧으면 30년, 40년, 큰 병에 안 걸리면 그럴 것 같은데 조금 두렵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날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돈, 재산을 사랑하는 거에 바로 정이 뚝 떨어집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보면 그래도 이제 20대 초중반에 연애하고 결혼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행복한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이분들은 조건보다는 사랑으로 이제 결실을 맺었다 보니까 그런 거고, 그 이후에 뭐 30 정도에서 만나고 그 이후 같은 경우는 사랑보다는 거의 조건으로 만난 케이스이거든요. 그리고 그 비율이 어렸을 때 연애해가지고 결혼한 비율에 비해서 훨씬 많습니다. 요즘은 전체적으로 혼인이라든가 출산이라든가 이런 게 다 늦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 건데, 결국은 이거에 대한 결과물이 뭡니까? 전 세계 1위의 잭스리스가 대한민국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문화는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이거는 옳은 게 아니다. 여성들한테도 이게 좋은 게 아니야. 물론 남자들 뭐 돈과 재산을 보고 결혼한 거지만은 그게 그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일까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지금 결혼 생활 만족도를 보더라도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훨씬 나빠요. 만족도가. 불만족이 많다는 거죠. 만족도도 낮고. 이거는 결국은 서로한테 안 좋습니다. 이런 문화는 빨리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요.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면, 외국 여자 만나려고요. 전에 외국 여자를 만나본 적도 있고 훨씬 마음씨가 곱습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외국 여자를 만나세요. 외국 여자도 나이 봅니다. 라고 하셨는데, 우리나라만큼 나이를 많이 보는 나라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이유를 제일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나이를 가지고 서열을 따지는 문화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보여요. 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무위키에 있는 거를 좀 가져왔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국의 나이 문화는 거의 한국 고유의 요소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만큼 따지는 게 별로 없는 거죠. 다른 나라에서는 보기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나이가 한두 살 차이가 난다고 한국처럼 언니, 오빠, 형, 누나로 달리 부르고 존대와 반말로 언어 형태까지 바뀌는 식은 거의 없는 경우가 대다수다. 옆나라 중국, 일본에서도 단순 한두 살 차이로 연장자 대접하는 문화는 거의 없다. 서양권은 물론 3살에서 5살 차이 정도마저도 아무것도 아니며 나이가 대략 10에서 20살 이상의 나이 차이가 나면 어느 정도 우대하는 문화는 있지만 한국처럼 극단적이지는 않다. 나이 차이로 언어가 바뀌는 그나마 비슷한 케이스는 베트남 정도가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나무위키 거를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실 많이 따져요. 그렇다고 외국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 확실히 나이 서열 문화는 외국이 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30살 넘는 남성들 같은 경우는 조금 결혼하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또 남자 나이가 30 넘고 40쯤 가버리면 30 초반 여성을 만나려고 해도 힘들어요. 그럴 때는 제가 볼 때는 국제결혼을 선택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나이를 덜 따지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